경찰 개혁위가 국가소수, 아, 이거 발음이 셌습니다. 다시. 국가수사본부 신설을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뭘까요? 국가수사본부. 경찰 출신 국회 행안위 소속 더불어민주당 표창원 의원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 여기 생소한 단어입니다. 국가수사본부.
네.
예, 경찰 내 국가수사본부장. 발음이 자꾸 시옷이 연결돼가지고. 이게 뭡니까? 국가수사본부가, 수사본부가?
어, 가장 쉽게 설명드리자면 한국판 경찰 에프비아이라고 이해하시면 가장 쉬울 것 같고요.
에프비아이요? 제가 잠깐만요.
네.
에프비아이라는 거는 이제 미국은 주정부가 따로 있어서 각 주별로 이제 경찰 시스템이 조금씩 다른데 그게 아니라 전국에 걸친 연방 범죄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예. 네.
큰 범죄들.
그렇죠.
예, 그 범죄를, 예, 그런 뭐, 뭐, 이렇게 납치를 했다든가, 유기했다든지, 뭐 여러 가지 마약이라든가, 그런 전국을 상대하는 범죄는 주 경찰이 관할하지 않고, 이제 에프비아이라고 하는 곳에서 중앙에서 관할하잖아요.
이백 가지 범죄만 다루죠. 예. 네. 네.
어, 뭐, 거칠게 말하자면, 정리하자면.
그렇, 예, 예, 그렇죠. 예.
뭐 그런 것처럼 이 국가수사본부는 수사에 관한 한 여기서 다 한다, 이런 겁니까?
그러니까 에프비아이하고는 많이 다르죠. 에프비아이는 법에 정한 이백여 가지 범죄 사건에만 관여할 수 있고요.
예.
어, 일반적인 범죄 사건 수사는 미국은 주경찰, 시경찰, 또 카운티, 군경찰이 따로 다 알아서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다.
위의 모델은 차이가 크죠.
예.
차이가 크죠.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모든 수사를 국가수사본부가 관장을 하는 겁니다.
예. 예. 자, 그럼 제가 잘 이해했나.
그러니까 경찰청, 예, 그러니까 경찰청장이나 기존의 경찰서장, 지방경찰청장 등은 행정경찰, 그러니까 지휘만 하는 경찰이지 수사에 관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요.
아. 아하.
그 조금 그 조금 전에 어, 지난 이천십이 년 연말에 있었던 국정원 개입 사건에 대한 그 경찰의 잘못된 발표 관련한 어, 인터뷰 하셨잖아요.
예, 예.
그 당시에 김용판이라는 사람이 서울경찰청장이었고요.
예.
이 사람이 개입을 해서 거의 그 수서경찰서와 서울경찰청, 어, 사이버 수사를, 어, 왜곡시켰다는 의혹을 계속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걸 막는 원천적인 방법이 뭐냐?
아.
그러한 수사를 잘 모르는 행정지휘관들이 수사에 개입하지 못하도록 하자. 이것이 출발점입니다.
아하.
그래서 수사경찰은 수사경찰만 따로 두어서 수사경찰의 가장 높은 우두머리는 수사만을 하는 수사 전문가가 개방형으로 임용이 되고, 경찰청장이나 지방경찰청장, 경찰서장 등의 지휘 행정경찰들은 수사에는 전혀 구체적으로 관여하지 못하도록 하자.
그러면은, 음. 음흠.
이것이 가장 핵심 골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수사를 독립시켜서 경찰이 많은 일을 합니다만 그중에서 수사의 부분을 완전히 독립시켜서 국가수사본부장이라는 걸 뒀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게 에프비아이하고 비슷한 점도 있고 차이점도 있는데 비슷한 점은 이제 전국을 한 곳에서 통화를 한다는 거고 수사를.
네. 그렇죠. 네.
차이점이 있다면 에프비아이는 연방, 어, 연방 범죄를 따로 규정해둔데 여기는 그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수사는 다 하는 것으로.
사건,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게 이해하면 되는군요.
네.
그러면 권한은 경찰청장과 국가수사본부장의 직위는 동등한가요?
예, 예. 네, 지금 그 국, 그 경찰개혁위원회의 안으로는 차관급으로 동등한 것으로 두고 있는데, 어, 뭐, 글쎄, 일단은 경찰청장의 인사적인 그 예산적인 지휘와 그 통제하에 있는 것으로 상정하고 있는 것으로 봅니다.
네. 아, 좀 애매한 부분도 있군요. 이게 뭐, 새로운 제도가 만들어지면 이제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긴 한데, 기본적인 컨셉은 이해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어, 경찰청장이 이 수사에 개입하지 마라. 수사에 너무 개입해 왔으니 분리하자.
네네.
그래서 국가수사본부장을 따로 두자라는 방안이 나왔고요. 거기는 완전히 독립적으로 수사만 하도록 하자. 이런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정말 완벽하게 구분이 되느냐? 상식적으로 그런 질문을 하겠네요.
그렇죠. 인사 문제가 있고, 어, 비위행위에 대한 감찰, 징계, 행정적인 요소가 엇갈리고, 또 승진이라든지, 어, 조직 인력의, 어, 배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전히 그러니까 전체적이고 그 추상적인 관여는 가능하기 때문에 영향력을 미칠 수는 있는 거죠, 경찰청장이.
예. 음, 음, 직접 지시는 못하더라도 영향력으로부터 완벽하게 자유롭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네.
여전히.
그렇죠.
예.
예, 예.
이, 이걸 만든 이유는 이제 지금까지 얘기했듯이, 어, 결국 수사에 개입하지 못하고, 정치가 개입하지 못하고, 혹은 정치로부터 영향을 받은 경찰청장이 개입하지 못하도록 분리를 한 거고, 그 이유는, 예, 그 이유는 알겠는데, 이게 이제 결국은 검찰로부터 수사권, 기소권 분리해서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 이전에 경찰 내부가 이렇게 수사권이 독립되어도 뭐 부패하거나 다른 영향으로부터 자유, 자유로울 수 있는 구조를 먼저 만드는 거죠, 이게.
네. 그렇습니다. 그것이 그 검경 수사구조 개혁, 어, 경찰 수사권 독립의 전제 조건으로 법조계와 법학계 등에서 제시한 가장 중요한, 어, 첫 번째, 어, 필수 요건이었으니까요.
음, 이게 현재는, 어, 개혁 방안으로 제시가 된 건데 실제 이렇게 설치가 되고 진행이 됩니까?
그 문제는 이제 국회 차원의 문제로 이제 넘어오게 되죠.
국회 차원의 문제.
경찰개혁위원회 안을 경찰청에서 공식적으로 이제 확인을 했고요.
예.
동의한다라고 했고, 그게 정부 법안 형태로 아예 그 만들어져서 넘어올지, 아니면 그런 안을 제시해서 우리 의원들 중에 누군가가, 어, 의원 입법으로 제시할지, 그 두, 두 중에 하나의 절차가 남았고요.
음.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우리 당에서 이것을 당론으로 채택해서 받아들일 것인지 여부와 다른 당들이 여기에 동의할 것인지, 그래서 국회 차원의 이제 논의가 시작되는 좀, 좀 복잡한 절차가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렇군요. 실제 이게 이제 입법화되고, 어, 이렇게까지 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겠네요, 아직은.
그렇습니다. 네.
예. 그 과정에서 뭐, 어, 지금 원안이 좀 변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죠?
그렇죠.
네, 좋은 방향으로 뭐 보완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현재 나온 아이디어는 경찰청장과 차관급으로 같은 대우네요. 동급의 국가수사본부장을 분리해서 여기는 완전히 수사만 하는 조직으로 만들고 일반 행정과 다른 업무들은 다 경찰이 그대로 유지하고, 그죠?
네네. 그렇죠.
예, 경찰청,
네. 여기에 이제 자치경찰제가 그 또 하나 계획되어 있으니까,
자치경찰제는 뭡니까?
어, 지방에서 그 돌, 독자적인 경찰, 어, 조직을 운영하는 거죠.
지방에서 독자적인 경찰 조직을 운영한다는 게 무슨 의미죠?
각 광역시도. 예를 들어 경상북도라면 지금 현재 경찰청의 경북지방경찰청, 그 밑에 뭐 청송경찰서 이런 체제잖아요.
예.
일원화된 지구대.
네네.
그런데 그게 이제 중앙집권적이고 지역 실정에 맞지 않고, 어, 그리고 비대한 경찰 권력의, 어, 핵심이기 때문에 지방 분권화시켜서 지역 실정에 맞는 경찰 제도를 운영하자.
예. 예.
이것이 이제 지방자치경찰제고요.
예.
그것이 수사권 독립의 전제 조건이다. 경찰이 너무 비대하면 수사권까지 쥐면 문제가 되니까, 파쇼가 되니까.
아하. 아하.
그래서 제주도에서 시험 실시를 해봤고 이것을 전국적으로 확대해서 각 지방 광역 단위죠.
네.
어, 도와 광역시에 자체적인 경찰을 두는 겁니다.
음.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어, 기존의 국가경찰청, 그리고 새로 신설되는 국가수사본부, 어, 지방자치경찰, 이 세 개의 경찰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예. 예. 아, 이거, 일반인들의 입장에서는 내부 사정을 잘 모르니까 굉장히 복잡합니다.
지금은 하나밖에 없는데. 복잡합니다.
예.
복잡하고요. 여기 이제 가장 가-, 네네.
경찰이면 다 같은 경찰인 줄 알았는데 좀 다른 경찰이 생기는 거네요. 예.
그렇죠. 권한이나 소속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나는 세, 세 가지의 경찰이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 일반 경찰이야, 자치경찰이야, 국가수사본부 소속이야, 이렇게. <laughs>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네.
국가수사본부가 사실은 범죄자한테는 가장 무서운 데고, 그죠?
가장 무섭죠.
예.
범죄자뿐만 아니라 범죄 혐의를 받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일단은 국가수사본부에서 나에 대해서 의심을 갖고 있다. 그러면 이제 상당히 무서워지는 거죠.
알겠습니다.
공무원들은.
일단 개념은 이해했고요. 예. 이 사안은 일반 국민들 생활에 영향을 미칠 것 같아서 한번 짚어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또 하기로 하죠. 진행되면서.
네네.
지금까지 표창원 의원이었습니다.